멘토 결정권은 고등 래퍼에게 있습니다.
마음에 두는 지역이 있어요.
저는 사실은 노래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
비트가 필요하면
저도 비트가 많습니다. 또 그리고 천부적인 디렉터.
함께할 멘토는
기리보이 서출구.
오늘 이 자리에서 최종 대표 선발전이 펼쳐집니다.
1대1대1 배틀부터 단 한 명이 살아남게 됩니다.
딱 두 마디만 들었는데 잘하는 거 알 것 같아요.
우승 후보인 건 확실한 것 같고
정말 공연을 보는 느낌이었어요.
고등학생 안타깝게 탈락이 됐습니다.
그냥 다 살리면 안 돼요?
지역 대항전 본격적인 대결을 시작합니다.
한국에서 가장 큰 고등 래퍼 필요 없어. 진또배기가 주인공.